매일 아침 앞으로 도착한 한 통의 사연. 오늘의 주인공은 과연 돈에 관해 어떤 고민을 갖고 있을까요?
30대 초반의 프리랜서이시고 영상 촬영과 편집 일을 주로 하시는 분이시고요.
피디님인가?
이분은 재무 관리가 체계적이지는 않은데 1, 2년 안에 목돈 만들기 목표라고 하니까 이분을 만나서 좀 도움을 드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웃기지.
인생이 바뀌는 재무설계 ABC. 사연의 주인공을 만나기 위해 특별한 장소에 찾아갔습니다.
어딘가요?
이곳에서 또 다른 꿈을 준비 중이라는 영상 제작자 김민솔 씨.
플로리스트인가 봐요. 아.
제가 프리랜서여서 성수기, 비수기 수입이 너무 극명하다 보니까 이제 거기에 맞춰서 비수기를 이겨낼 직업이 뭐가 있을까 하고 플로리스트 하게 됐어요.
오. 그렇구나.
아.
성수기 때는 한 500에서 600 사이로 벌고 비수기는 진짜 200만 원대까지 내려갔었어요.
잘한다. 생활력 좋아. 오, 그래.
30 초반 결혼 적령기에 접어들며 결혼 자금을 모으기 위해 나름대로 노력하고 있다는데요.
음.
결혼 준비를 생각해서 한 5천만 원 정도 1, 2년 이내에 모으는 걸로 목표 잡고 있어요.
음. 음. 와, 그 쉬운 일 아닌데.
그냥 한 통장에 꼬박꼬박 월에 100만 원씩 넣기?
오.
들쑥날쑥한 수입에도 목돈을 마련하겠다는 목표 하나는 분명하답니다. 학원을 나와 편의점에 간 민솔 씨, 물건을 고르는데요.
맞아.
그런데 2+1 행사 상품만 골라 담습니다.
아, 저 알뜰한 거 아닌가요?
참치마요. 무의식 중에 2+1이어서 싸겠지? 하고 더 사는 것 같아요. 사고 쟁여뒀다가 나중에 먹어야지 이랬는데 못 먹고 버릴 때도 있고 그럴 때 되면 이제 2+1 왜 샀나 싶고.
아, 맞아.
<laughs>
충동적인 소비 습관 때문에 늘 고민이라는 그녀. 목돈 마련을 위한 굳은 절약 결심은 자주 흔들린답니다.
너무 웃겼어.
친구랑 한잔 했네.
진짜 맛있었는데.
아, 아이고.
제 주변에 여행 좋아하는 친구들이 있다 보니까 친구들이 같이 갈래? 하면 좋아!
아하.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해외 가서 이러고 있잖아요. 여기 이 나라는 선크림이 싸고 유명하대 해서 막 샀어요. 집에 와보니까 제가 그 전에 샀던 1+1으로 샀던 한국 선크림이 있는 거예요.
아하.
굳이 내가 왜 샀지? 왜 이걸 실시간으로 환전해서 왜 또 내가 샀지? 이럴 후회를 하죠.
아. 그렇게 되지.
계획 없이 소비하는 습관을 개선하고 돈을 제대로 쓰는 법을 터득하고 싶은 민솔 씨.
이미 살아온 습관이 있으니까 이거를 고쳐가면서 모아야 될 텐데 어떻게 고치지라는 걱정도 좀 많이 하고요. 세부적으로 돈을 모으는 계획을 짜보고 싶은데 어떻게 하는 거지? 누가 저걸 가르쳐주는 거지? 이런 경제 지식을 좀 많이 배워보고 싶다는 생각을 많이 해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오늘 어떻게 오시게 되셨을까요?
안 좋은 소비 습관을 고치고 목돈을 계획적으로 정확히 모으고 싶어서
음.
몇 년 안에 얼마? 이런 게 있으실까요?
1, 2년 안에 5천을 모으는
아, 그런 게 있어야지.
아, 5천만 원. 사실 그러면 이 5천만 원을 모으기 위한 계획을 조금 세워야 되잖아요. 혹시 미리 좀 세워놓은 계획이 좀 있으실까요?
계획을 세워놓고 싶은데 제가 프리랜서여서 수입이 성수기 비수기가 너무
아, 네네.
맞아.
극명해가지고 네, 그래서
아, 차이가 많이 나시는군요.
이해, 공감.
그 부분이 많이 고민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첫 번째로 제가 준비한 개인 재무 현황표라고 합니다.
맞아요.
한번 작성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목표 실천을 위한 첫 단계, 재무 현황표를 꼼꼼히 작성해 보는데요. 월 평균 변동 지출은 150만 원, 비수기 수입이 220만 원임을 고려할 때 확실히 돈 관리의 개선이 필요해 보입니다.
이게 왜 돈 관리에 대한 부분을 어렵게 느끼시냐면 수입도 들쭉날쭉한데 변동 지출도 사실 들쭉날쭉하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어.
그러면 원칙적으로는 사실 이 220만 원을 기준으로 포트폴리오를 짜는 게 맞고, 비수기 기준으로 하면 70밖에 안 남고, 그럼 70 기준으로 소비 생활을 해야 돼요. 원래는 따지고 보면.
아, 그렇구나.
이 적금 나가는 100만 원 같은 경우는 혹시 어떤 의미로 왜 100을 설정을 하셨을까요?
모으려고, 돈 모으려고.
청년희망 적금 때 50만 원씩 2년 동안 다 냈어가지고
네.
어.
오.
그럼 이제는 또 나도 수익이 늘었으니 100으로 한번 도전해보자.
와.
이 100이라는 숫자 자체가 내 소득 대비했었을 때 많은가?
네.
적은가? 적당한가도 체크를 해봐야 된다.
아.
왜냐면은 예를 들어서 내가 적금을 뭐 한 100만 원씩 했는데 그 달에 100만 원어치 할 돈이 안 남을 수도 있잖아요. 무리한 재테크도 사실 안 좋아요. 이 재무 목표는 되게 심플해요. 첫 번째 금액, 두 번째 기간이에요.
음흠.
언제까지 얼마를 모으겠다 라고 하면 내가 지금 당장 어떤 액션을 취하고 어떤 수입을 창출해야 되는지 어떤 재테크를 해야 되는지가 명확하게 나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 이제 이 경제심리검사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보시면 나는 쇼핑하는 생각만 하면 즐겁다.
어. 즐겁지, 즐겁지.
그렇다요.
그렇다.
저절로 입꼬리가 올라가시는데요.
나는 수입
<laughs>
<laughs>
중에 많은 부분을 여행이나 취미 생활에 사용한다.
그렇다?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다.
매우 그런 것 같은데.
아, 아까 여행 좋아하신다 했죠.
나는 힘든 일보다 편한 일을 하면서 돈을 벌고 싶다.
아니, 다 그렇지. 이건 뻔한 질문하고
아주 그렇다.
아, 아주 그렇다.
있어.
이거는
자, 이렇게 경제심리 검사 결과가 나왔고요.
어떻게 나올까요, 결과가?
제가 하나 좀 짚어드리고 싶었던 것 중에 하나가 배짱이요.
배짱이 형.
배짱이 형이 뭐예요?
오! 오, 맞췄어.
우리 개미와 배짱이 그 배짱이에요.
아, 그 배짱이?
네, 맞아요.
그렇다면 배짱이 형의 특징은 무엇일까요?
대박, 나 맞췄어.
일보다 노는 것을 훨씬 더 좋아한다. 네. 일을 할 때 적당히 요령을 부리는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한다. 편한 일을 하고 돈을 벌고 싶은 생각이 크다. 쭉 보셨다시피 배짱이 형은 나한테 투자하는 걸 좋아해요.
제가 배짱이 형이어서 과소비가 있었고 플러스 원을 산다던가.
<laughs> 남편이 개미면 되겠네요.
편의점에서도 무계획적인 소비를 하던 그녀.
그게 배짱이 형이어서 그렇군요.
배짱이형에서도 어떻게 보면 비롯이 된 거죠. 왜냐면은 조금 더 편해지려고 하고 나한테 투자하려고 하는 것들도 말씀하신 그런 것들에 들어가는 거니까. 유아형, 배짱이형, 일확천금형, 패자형은 가난에 가까워질 위험이 크다라는 거예요.
반면 그래프가 바깥으로 퍼질수록 부자가 될 가능성이 높다는데요. 가난해질 가능성이 큰 나머지 네 유형은 그래프가 안쪽으로 모일수록 노력해야겠죠?
숭배형 웃긴다, 숭배형.
그럼 돈은 어떻게 해야 불릴 수 있을까요?
월급 관리 가이드 4가지.
사냥꾼형 궁금하네요.
제가 지금 화면에 띄워놓은 그림은 틀린 그림이에요. 한번 고쳐보시겠어요?
급여 통장, 급여를 수령했어요.
급여 통장.
그러면 예비?
투자가 와야죠.
아, 적금.
강제저축을 먼저 해야 됩니다.
아, 네.
투자하고 그 다음에
투자 다음, 비상금 다음, 소비.
예비 다음에 소비.
네.
그렇죠. 이 순서대로 가야 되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돈이 들어온 다음에 먼저 저축 투자가 되고 그 다음에 남은 거를 CMA라고 하는 비상예비자금 통장으로 넣는 거예요. 많은 분들 보통 그냥 그럼 소비하고 남은 거를 이 비상금으로 넣는다라고 생각하지만 또 그렇게 하기 때문에 또 새어나가는 돈 안 써도 되는 거를 쓰게 되는 거예요. 제 생각에는 현실적으로는 이 정도는 벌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한 수치가 사실 300 정도예요. 그리고 제가 추천하는 비율은 4대 6입니다.
음,
그러면 소비는 얼마입니까? 120이고 비소비는 180인 거예요. 자, 그러면 이 120과 180이 되기 위해서 지금 어떻습니까? 이미 소비가 120이 넘어가 있어요.
네.
좀 줄여야 하나 보여요.
그럼 여기서 우리가 조정할 수 있는 부분은 사실 변동지출이에요.
음,
그래서 식비, 문화생활, 의류구입, 경조사, 기타 등등을 아까 그냥 뭉뚱그려서 얼마 쓴다 이렇게 해주셨잖아요.
네.
근데 이렇게 하면은 발전될 이 가능성이 없어요. 이 정해져 있는 예산에 맞게끔 나 얼마를 쓰겠다라고 명확하게 본인이 적어보셔야 됩니다.
당분간 친구 다 끊어.
네.
그리고 남은 180이 있는데 지금 적금 100만 원은 그대로 하시면 됩니다. 100만 원은 결혼자금, 60만 원은 내 집 마련, 그리고 마지막이 노후 준비. 어찌되었든 우선순위에 따라서 이렇게 솔루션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검사 결과를 토대로 무분별한 소비를 줄였고요. 남은 금액으론 목표에 맞춰 저축액도 늘렸습니다.
90%는 정말 난데? 이 생각했어요. MBTI 맞는 것처럼 약간 탕 하고 머리를 통 하고 맞은 느낌이긴 했어요. 충동 구매를 조금 다시 자중을 하자. 목돈을 모을 때도 단기, 중기, 장기로 나눠서 세부적으로 모으자라는 걸 느꼈고요. 다만 부지런히 열심히 사는 배짱이가 되어보자가 되겠습니다.
매일 아침에서 민솔 씨의 꿈을 응원하겠습니다.